아, 반갑습니다. 벌써 금요일이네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뭐 원래 뭐 겜창 인생이라서 밖에 안 나가니까 저는 뭐 코로나든 뭐든 원래 밖에 안 나갔어요, 저는. 응? 이 시간에 항상 저는 게임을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글옵을 좀 켜봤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 랭크가 쌍캐예요. 재배치를 받았는데 오랜만에 쌍캐 구간이 힘들더라고요. 씨, 뭐 사람 아닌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소통이 어차피 뭐 저도 잘 안 하는 편이니까 솔랭에서는 괜히 소통하다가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 게 더 많아가지고 그런 경우가. 맵은 신기루 인페르노로 하겠습니다. 더스트도 제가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근데 더스트가 진짜 좀 그게 팀운 빨이 너무 심해요. 게다가 좀 이 뭐랄까 랭크 동 랭크 대 중에서 더스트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실제로 그 사람 전적 들어가 보면은 맵이 그냥 죄다 더스트야. 씨발 더스트밖에 안 해. 어? 질리지도 않나 봐 사람들이 더스트. 아, 손 좀 풀고 해야겠다. 손 좀 풀고. 아, 근데 선글라스 끼니까 씨 이거 crosshair가 잘 안 보인다. 선글라스 렌즈 색깔을 바꿔야 되나? 씨. 아니 crosshair가 잘 안 보여요. <laughs> 아이 모르겠다. 그냥 한번 열심히 하면 되겠죠 뭐. 오늘은
Всем привет.
아니 왜 이렇게 러시아가 많아.
Приветик. Минетик.
일단 오렌지가 under로 가니까 일단 mid 가서 제가 같이 한번 도와줘 볼게요. 커넥터 찌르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아이고 씨, 큰일 났네. 오, 오,
Между вас.
어우, 애들 잘하는데?
Заберите пачку, пожалуйста.
CT clear.
Give your voice, please.
One palace.
One CT. One default. One more default. And one CT. Be clear, be clear.
Nice, nice man.
Last market. Market.
Nice man. Very nice play for you.
에스막 시티. 아, 디폴트나 그 파박폭 같은데? 하나 붙을 것 같은데.
Минус 53.
아, 일단 좀 A들이 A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포진되어 있는 게, 그죠? Palace 쪽에 붙어있는 포지션 하나 있었거든요. 아까 계속 디폴트 쪽에. 이거 buy를 하네.
Window.
Flashing mid.
Flashbang out.
몰랐네.
Smoking. Flashbang out.
내가 B fake 쳐놨는데 일부러. A가 그냥 그렇지. 눈치 빠르네. B 몰렸을 거란 말이야 지금 애들. 안 몰라 정글.
Throwing a Molotov.
One stair I guess. Can you flash? Oh, you have no flash.
Double pick, please. Double pick. Nice.
Rotate, rotate.
Behind, behind, clear.
Jungle, jungle, AWP.
근데 얘 숏으로 와주던가 해야 되는데. 마켓으로 보면은 내가. 마켓. 아, 이거 이럴 것 같았어. 아씨. 일부러 그래서 내가 점프해서 지나간 건데 혹시 몰라서. 하, 씨발 그냥. 근데 얘가 좀 lurking, 솔직히 이건 솔직히 lurking 탓이긴 해. 얘가 진작에 B를 먹어줘야 돼, 사이트를. 내가 지금 아파트 지나가고 있는데.
One low HP mid, mid low HP, nice.
Laying down some fire. Deploying smoke shield. One short.
No flash. No, no flash.
2B, 2B.
Too short, too short.
Hold maybe.
One palace push. 아, CT 오퍼다 이러면. 왜 CT 오퍼라고 생각했냐면 사운드를 통해서 palace에 적이 있다는 건 확실한 상황이죠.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진짜 팀원이 개쓰레기가 아닌 이상 사선을 커버해주는 게 정상입니다. palace에 있는 게 확실하다면 palace의 사선인 램프를 커버해주는 인원이 있겠죠. 램프를 가장 안전하게 볼 수 있는 위치가 CT다 보니까 무조건 CT에 있겠다고 판단을 한 거죠. palace를 완전 push해서 정보를 얻은 게 아닌 이상 stair에서 램프를 보기엔 살짝 부담스럽거든요. 아, 솔링은 진짜 힘들다. 애들이 너무 게임을 정직하게 한달까?
B.
Purple, please stay in A. Purple, please stay in A. Stay in A, purple.
밤비, 밤비, 밤비.
Nice.
One half HP. Last half.
Вышел, вышел. Минус 16.
Half HP.
Вдвоем, вдвоем, вдвоем. Да, Кинг, это пиздец. Это it's fake, it's fake, it's fake. Nice, man. Very nice.
아, 내가 진작에 잡아주긴 했어야 되는데. 근데 나는 씨발 다 뒤질 줄은 몰라. 다 뒤질 줄은 몰랐어, 씨발. 그리고 얘는 나중에 뭐 짭 살려고 그러나? 돈을 존나 애매하게 남겨두네. 씨발 최선을 다해도 모자랄 판에. 그리고 왜 러쉬막을 밑을 아무도 안 까냐, 이 씹새들아. 갑자기 확 짜증나네. A가 이거. 얘 drop 좀 해줘라, 본인한테, 이 씨발.
Flashbang.
CT smoke. One ramp, two ramp.
Incendiary.
Be clear.
A many, I guess. Flashing ramp.
Deploying flashbang.
Be clear.
그, 아, 왜 내가 A 많다고 하는데 백업을 안 하는 거예요, 씹새들은? 지금 어? 지금 씨발 1등으로 carry하고 있는 팀원이 이렇게 A 많이 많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달려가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어?
Throwing flashbang. Laying down. Throwing smoke. Throwing a grenade.
Mid maybe.
A ramp clear. 아, palace 무섭긴 한데. 아, 뒤치기 보고 있네. 물론 이번 판 내가 한 거 없지만 거의 제가 팔아준 깐입니다. 왜? 내가 씨발 바로 그냥 A ramp 풀, 그거 뭐야, push해가지고 정보를 바로 얻어줬으니까. 이번에 mid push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와주는 거 없으니까 under로 갈게요.
Laying down smoke. Throwing flashbang. Incendiary.
1B.
Grenade. Smoke.
A set, A set, A set. A set!
I go.
A 방. Nice. 뭐야, 씨발. 존나 씨발 지랄을 해야 그냥 브리핑을 듣는구나.
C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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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 Green.
A 말라.
Con.
Без ебала. Минус 90. One very low HP.
아, 이거 한 번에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씨발 aim이 안 좋아가지고.
Window smoke.
Come on, come on, chop chop.
아, 나 왜 이렇게 팀복이 없냐, 팀복이. 아, 씨발.
One
Deploying flashbang.
Palace, pit.
샌드위치, one palace. 아이고, GG다, GG. 불칠 거 대비해서 그냥.
It's B. B, B, B. One mid, I kill mid.
200, 200.
Maybe con. Con, con, con.
One stair. 지랄을 한다. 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추방한 거는 내가 봤을 때 아까 전에 램프 할 때 왜 같이 push 안 했냐 약간 이거인 것 같아. 아까 내가 화낸 것마냥. 아, 씨발 거 그냥. 맞네. 셋이 트리오였네. 아니 씨발, 어? 파티하고 있는데도 이것도 못 이겼냐? 이 새끼들. 파티인데 왜 씨발 팀플레이가 하나도 안 돼 얘네는. 어? 아니 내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말이야. 어? 솔직히 말해서 physical은 솔직히 동tier, 그러니까 옛날에 주작에 있었을 때 동tier 그때에서 physical이 완전 좀 딸리는 편이라서 솔직히 말해서, 어? 그 괴물 같은 막 짐승 같은 physical은 아니라서 제가 혼자서 carry하는 능력은 솔직히 부족해요. 뭐라고 그러니까 완전 physical로 carry하는 건 내가 좀 약해. 근데 약간 이 뭐라고 해야 돼? 솔직히 말해서 그룹 짬바도 좀 있고 지금 경기의 흐름을 읽는 그런 능력은 진짜 평탄은 해요. 평탄. 어? 진짜 한 2인분 3인분은 내가 가능하단 말이야. 그 맵을 읽어주는 것만큼은. 그래서 제가 팀원 있으면은 시너지가 제가 잘 받아요. 저라는 플레이어 자체가. 그래서 내가 브리핑 해준 대로 하기만 하면은 이렇게 포지션도 좀 약간 변경해주고 세세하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리고 여기 조심해라 이거 조심해라 하면서 일일이 좀 세심하게 찝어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솔랭에서는 이게 절대 안 돼요. 어차피 이미 언어부터가 일단 장벽이 너무 너무 높고, 그리고 이렇게 브리핑을 해줘도 어차피 안 들어서 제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솔랭은. 이 답답한 이 끌어오는 심정을 여러분은 아실란가 모르겠네 진짜로다가. 속이 탑니다. 속이 타 진짜로다가. 솔랭은 다 똑같을 거예요. 혼자 게임하는 건. 소통 안 되고 다들 각자 생각하는 게 다 다르고. 근데 각자 생각하는 걸 다 다르다는 명분은 있는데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생각하는 게 다 다르지 않나요? 그러니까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 있죠 라고 하는데, 근데 그건 반은 맞고 좀 반은 틀린 게 이게 그 상황에서 무조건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기는 해요. 예를 들어 싸울 때 같이 싸워주기, 아니면은 지금은 우리가 한 턴 빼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냥 멀리 좀 빠지기.
근데 이거를 잘 안 지키는, 특히 지금 이 구간에서 AK 구간에서는 이게 잘 안 돼요. 이런 플레이들이 그냥 오로지 자기가 믿는 그대로만 한단 말이야. 그래서 보면은 롤 영상 같은 것도 보면은 오히려 뭐 부실골 풀이 말이 더 많아요. 걔네가 오히려 고집도 존나 더 세고 거기가 또 오히려 잘하는 사람들일수록 이 뭐랄까 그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알아. 그래서 그러니까 고수들끼리에서는 실수가 나와도 저 사람이 뭘 노리다가 실수를 했는지도 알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내가 그런 걸 커버 가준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가 같이 망하는 거라서 아, 이거는 뭐 내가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할 수가 있는데, 씨발 그냥 이 좆도 게임 모르는 애, 뭐 이런 새끼들이 꼭 그냥 무조건 지가 잘났다고 무조건 내가 맞는 거라고 그냥 뭐 말도 안 하고 푸시 쳐 갔으면서 도와달라고 말이라도 하든가 그냥 뭐 씨 그냥 말해봐 뭐 말해 뭐 합니까 이거. 아휴 진짜 이거 게임 접어야 되나. 유튜브 뭐 올리냐 이 게임 접으면. 근데 그나마 할 줄 아는 게임 그룹밖에 없는데 어떡합니까. 저 진짜 롤을 해야 되나? 롤도 근데 이미 고인물 게임 아닌가? 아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아니면 진짜 그냥 발로란트나 할까? 그룹보다는 좀 덜 구했을 거 아니야 발로란트가 비교적 최신 게임이라서. 지금이라도 발로란트 해야 되나 진짜로?